안녕하세요, 김민우 부장입니다. 오늘 3.5톤 카고 한 대 들어와서 나왔습니다. 자, 앞에 보시는 이 차량이고요. 17년식 30만 킬로 주행한 3.5톤 카고 차량, 자, 슈퍼캡이고요. 적재한 바닥은 제치인데 얼마나 좋은 짐을 실었으면, 야, 끝내주죠. 상태가 바닥 우는 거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 보이고 있습니다. 요거 붙어 있으면 뭐 안 건드렸다는 거죠. 현 상태로 판매를 하고요. 약간 부식 좀 올라와 있는데 요 정도는 타셔도 되겠죠. 자, 작업 비용 200 정도 덜 들어가서 시세보다 다른 동급 차량보다 200 더 싸게 드릴 수 있습니다. 하부 상태도 끝내주죠. 이 차량 정말 병적으로 관리했어요. 앞 타이어 새거로 교환했고요. 뒷 타이어 역시 새거로 교환했습니다. 신발이 새삥이어야 그래도 운행할 맛이 나겠죠. 자, 이 차량 실내 한번 봐보겠습니다. 내장재 그냥 갈아버렸습니다. 천장 보시면 담배를 한 까치도 안 태운 그런 모습의 컨디션이죠. 후방 카메라까지 달아놨습니다. 실내 세차 역시 늘 강조하는 외제차 실내 세차를 하는 업체에서 와서 싹 세차를 했고요. 다만 아쉬운 거는 옵션이 골드 옵션이 아닙니다. 요거 빼고는 깨끗하죠. 내장재도 새거로 교환하고 주행거리도 적당합니다. 17년식이면 7년 된 차량 한 4만 킬로 조금 안 되게 주행을 했다고 자, 너무 깨끗해서 이제 탑을 교환한 거 아니냐는 의심이 들까봐 자, 스티커 잘 붙어 있고요. 자, 사고차 아닙니다. 산뜻하게 타시라고 차는 중고지만 실내 내장재 깔끔하게 새거로 다 교환해 놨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까지 달아놨으니까요. 운전 조심하시고요. 자, 이 차량 17년식이었죠? 30만 킬로 주행했습니다. 다만 아쉬운 옵션 부분, 그래도 나는 옵션 필요 없다, 싸게 운행하겠다 하시는 사장님들 많은 전화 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좋은 가격으로 차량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